우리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인 세포는 세포막으로 둘러싸져 있고 핵을 비롯한 여러 세포 소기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포막은 인지질과 여러 기능을 하는 다양한 단백질들로 구성됩니다. 인지질은 안쪽에 소수성, 바깥쪽에 친수성으로 구성되어 있어 물과의 친화성이 높고 세포 형태를 잘 유지하고 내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하는 DNA는 세포핵 속에 있는데 DNA와 히스톤 단백질이 결합하여 초나선 꼬임을 이루는 염색체 형태로 존재합니다. DNA는 인산, 당, 염기로 이루어진 뉴클레오타이드 단위체의 인산 다이에스터 결합으로 이루어진 중합체입니다. 인산기 때문에 음전하를 갖는 특성이 있습니다. 실험에 사용된 세제, 에탄올, 소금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제의 계면활성제 SDS는 세포막과 같이 친수성 머리와 소수성 꼬리로 이루어져 micelle 구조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계면활성제의 친수성 부분이 세포막, 핵막의 친수성 부분에 결합하여 이들을 제거하고 안쪽에 존재하는 DNA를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DNA는 극성을 띠는 물 분자와 수소 결합하여 물에 용해되어 있습니다. 반면 에탄올은 비극성이므로 DNA 분자 주위의 수화를 깨뜨립니다. 이때 DNA 인산기가 외부로 노출되면서 나트륨 양이온이 결합하여 관찰하기 쉬운 흰색의 형태가 됩니다. 9%의 소금물을 사용한 것은 세포와 등장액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등장액을 사용함으로써 세포 안팎의 평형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실험에 추가적으로 단백질 RNA를 제거하는 과정을 추가한다면 DNA 절단을 막아 순도 높은 DNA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대장균과 유산균의 chromosome DNA 순도 높은 DNA를 얻기 위해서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브로콜리를 으깰 때 세포벽이 파괴될 수 있도록 잘 으깨줍니다. 또한 찬 에탄올을 사용하면 층분리가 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실험 진행 시에는 장갑을 꼭 착용합니다. 이는 손에 있는 DNA의 유입을 막아줍니다. gene을 얻어야 이후에 진행하는 형질전환 실험을 잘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잘라지지 않은 DNA를 얻어야 목적 gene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순도 높은 DNA를 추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